자, 기본적으로 여기에 있는 표준편차라는 개념은 어, 아이들이 흩어져 있는 정도를 나타내는 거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즉, 무엇으로부터 흩어져 있느냐? 평균으로부터 흩어져 있는 정도. 그래서 그 평균을 기준으로 잡았을 때 그 평균이라는 것으로부터 어, 이것이 아이들이 이렇게 흩어져 있는 정도가 얼만큼이냐라는 걸 나타내는 게 바로 표준편차라고 볼 수 있는데, 이것을 입시적인 의미로 해석을 하자면 이 경쟁의 정도를 나타내는 것이다 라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경쟁의 정도가 표준편차가 크다면 아이들이 그만큼 많이 흩어져 있는 거니까, 표준편차가 크다는 것은 경쟁의 정도가, 경쟁이 그만큼 덜 치열하다라는 뜻이고, 표준편차가 작다는 것은 그만큼 경쟁이 더 치열하다는 것을 의미한다. 그래서 여기서 보면 이십 점 삼이라는 표준편차를 가지고 있고 삼 점 이라는 표준편차를 가지고 있는 두 개의 과목이 있는데, 이것은 지금 한 명의 학생입니다. 동일한 학생이 이 두 개의 어, 결과에 따르는 차이를 보여줄 때 이 편차가 두 개가 다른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과제연구 원 과목의 경쟁이 조금 더 치열하고 영어 원 과목은 경쟁이 조금 덜 치열하다라고 해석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이 옆에 있는 평균을 잘 보자면 이 평균이라는 부분에서 과제연구 원이 좀 더 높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해당하는, 여기에 이 같이 수강을 한 인원들은 어, 우수하면서, 이건 평균을 통해서 볼 수 있다는 거죠. 우수하면서 상대적으로 경쟁이 치열한 형태의 집단이라는 걸 알 수 있죠. 거기서 평균보다 조금 더 높으니까 이 학생의 학업 역량이 아주 떨어지진 않는다. 일정 수준 이상이 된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 지금 보시는 대로 어, 여기 보면 여기에 수강 인원은 사십삼 명, 여기는 삼백삼십팔 명이라고 돼 있습니다. 즉 수강 인원이 삼백삼십팔 명인 과목보다 이 사십삼 명이라는 과목을 가지고 생각을 해보면 아주 소수의 인원이 신청을 해서 들었고, 이 소수의 인원은 우수하고 치열하다는 점을 감안하면 이 학생이 자신의 어떤 의지나 선호에 의해서 이 과목을 선택했다라는 과정을 해석하는 것이 기본적으로 학생부 종합전형에서의 표준편차의 의미 또는 표준편차와 수강자 수를 바라보는 의미다라는 것을 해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지금 현재 고일과 고이 같은 경우는 진로 선택 과목에 한해서, 진로 선택 과목에 한해서 표준 편차와 등급이 존재하지 않는 표기를 갖게 됩니다. 그래서 이때 그 등급이 존재하지 않고 성취도만을 표기하도록 되어 있고, 그때 성취도가 에이비씨의 세 개의 단계로 나뉘어지게 되는데 나머지 다른 과목들의 성취도는 다섯 개가 되죠. 근데 이거는 세 개의 성취도를 나타내면서 비율을 표시하도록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변화가 있다는 걸 생각을 하시면 되고, 성취도와 관련해서 생각을 하면 등급이 있는 경우는, 등급이 있을 경우의 성취도는 크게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지 않고 등급이 없는 경우, 등급이 없는 경우의 성취도인 경우는 일정 수준의 학업 역량을 나타내는 역할을 한다라는 것, 예, 그것까지만 생각을 해두시면 될 것 같고, 반면에 결과적으로 해석하는 건 등급에 국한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등급을 그냥 등급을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반영 교과나 반영 과목이나 학년별 가중치 등을 활용해서 어, 판단을 한다. 즉 반영 과목이 열두 과목이다 라고 하면 상위 열두 과목만을 가지고 평가를 하기 때문에 전체를 가지고 하는 게 아니다 라는 거, 그런 변화들이 존재한다는 걸 생각해 두실 필요가 있습니다. 그랬을 때 이 표준 편차를 정량적 평가, 즉 결과적 해석을 우리가 정량적 평가라고 할 때 그 정량적 평가 과정에서 어, 표준 편차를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은 Z점수고, 지금 현재는 연대나 시립대 정도에서만 어, 이걸 사용하고 있습니다. 연대와 시립대에서 그것도 교과 전형, 연대는 면접형이죠. 연대는 면접형, 그리고 시립대는 교과 전형과 논술 전형에서 어, 이걸 사용하고 있는데, 이 시립, 이, 이때의 핵심은 표준 편차가 무조건 낮은 게 좋은 것이 아니라 표준 편차가 낮은 건 물론 좋겠죠. 왜냐하면 표준 편차로 나누는 거기 때문에 표준 편차가 낮을수록 좋을 수 있지만 원점수 평균과 원점수의 관계도 굉장히 중요하다. 즉 백 점을 받은 아이가 있는데 이 백 점을 받은 아이가 평균이 오십일 대 이십의 표준 편차를 가지고 있다고 하면 얘는 이 점 오가 나올 거예요. 근데, 어, 백 점을 받은, 똑같이 백 점을 받은 아이가 팔십 점의 평, 음, 칠십오 점의 칠십오 점의 평균에서 표준편차 십인 걸 받았다. 그러면 역시 이 점 오가 나온다라고 해석할 수 있죠. 그러니까 이 Z 점수가 둘이 똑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편차가 그래서 원점수 평균하고도 관련이 되는 거다. 그래서 원점 평균하고 관련되는 부분에서 나타나는 속성이 있기 때문에 표준 편차가 적을수록 Z 점수가 무조건 높다라는 개념은 어, 바람직한 개념이 아니다라는 거, 이제 그 부분을 생각을 하시고, Z 점수를 쓰는 학교는 최근에 별로 없기 때문에 어, 이 과정적인 의미를 조금 더 중요하게 받아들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